요금이 올라서 조금 놀랐습니다.
서민들은 좀 부담이 됩니다.
요금이 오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저녁에 택시를 타도 할증이 붙어서 좀 비싼 상황이었는데 기본 요금 자체가 3,000원 이상으로 인상된다는 거 하면은 저한테는 조금 벅찬 것 같아요.
그 정도 거리에서 나올 수 있는 금액은 뭐 올려줘야 된다고 맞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갑자기 오르니까 거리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금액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럽네요.
외국에 비해 저희 나라 요금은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적극 찬성하는 바입니다.
요금이 좀 인상된 만큼 기사님들이 좀 상냥하게 서비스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승차 거부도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변하는 택시 요금, 발전하는 택시 문화, 화이팅!
TBS.